안녕하세요. Math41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쉽고 빠르게 시험지를 제작하고 발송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뉴를 열어서 시험지 강의 제작을 클릭해주세요. 제목, 학년, 난이도, 교과 과정 등 필요한 조건들을 선택하여 문제를 검색해주세요. 미리 보기를 체크해주면 유형을 미리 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문제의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플러스를 클릭하면 해당 문제가 시험지에 들어갑니다. 왼쪽과 시험지 미리 보기의 상단에 있는 문제 생성 도구를 이용하여 시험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문제 생성 도구를 이용하면 원하는 문제수만큼 혹은 동일한 유형의 문제를 반복해서 단 몇 초 만에 자동으로 시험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시험지에서 문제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옵션들이 나타납니다. 정답 보기, 번호 바꾸기, randomize, 반복, 주관식으로 변환, 삭제 등으로 시험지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. 시험지 편집을 완료하고 추후 사용이나 다른 선생님과 공유를 하기 위해 저장을 해주세요. 기본 정보의 학년과 제목을 입력하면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. 제작을 클릭하면 제목, 시험지를 받을 그룹이나 개인 학생, 기한 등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하단의 제작을 누르면 학생에게 시험지가 발송됩니다. 질문 혹은 건의사항은 이메일, 오픈 채팅방 또는 Math41 사이트 내에 묻고 답하기 채팅을 이용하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